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는 유엔 결의안이 유럽연합과 미국 등 58개 나라가 공동 제안국으로 참여한 가운데 16년 연속 채택됐습니다. 특히 유엔 제3위원회에서 지난 18일 채택된 이번 결의안에는 지난 9월 북한의 해양수산부 공무원 총살 사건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국 정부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제반 사항을 감안했다는 이유로 공동제안국에서 불참했습니다. 자국민 총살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국제무대에서도 대놓고 북한 제재를 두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한국 정부의 행태는 국제적 비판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토마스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한국은 북한에서 자행되는 인권 유린에 대해 국제사회에 합치된 우려를 전달했어야 한다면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북한 인권 문제에 관해 더 기탄 없이 표현하는 입장을 취하라고 비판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미국 북한인권 특사도 20일 자유아시아 방송 인터뷰에서 한국 정부는 계속 북한의 인권에 대한 우려보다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 북한 체제와의 화해 노력에 우위를 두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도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 어디에서든 인권 유린이 발생하면 이를 비난해야 되는 인권의 기본 원칙을 저버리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국회 연설에서 국민 사망이라고 주장할 정도니까 사실 이런 국제적 비판은 점잖은 수준이죠. 오히려 이인영 통일부 장관은 지난 18일 북한의 코로나19 백신 지원을 거론했다가 사실상 퇴짜를 맞았습니다. 백신 확보 경쟁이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데요. 정부는 아직 확보한 물량이 없습니다. 북한은 19일 없어도 살 수 있는 물자라면서 거부 의사를 밝힌 것이죠. 정부는 식량 지원을 거론했다가도 꼴사납게 놀아대고 있다는 핀잔도 들었습니다. 어이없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차피 문재인 정권의 정체성이 바뀔 가능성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대상은 한국의 교회입니다. 히브리서 13장 3절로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복음 통일과 선교 한국의 민족적인 부르심을 이루어야 될 것이 바로 한국 교회입니다. 갇힌 자와 학대받는 자를 생각해야 될 주인공들이 북한 주민의 구원과 해방 대신에 북한 체제 지원과 정권 지원에 나서는 모습은 염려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 개신교 단체가 연합해서 출범한 단체가 있지요. 이른바 한반도 평화통일과 평화체제를 기치로 소위 북한과 보건 의료 협력을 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대형교회 대형교단이 망라되어 있는 연합체라고 합니다. 그런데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언급도 나오지 않습니다. 김정은 정권과 교류, 협력, 지원, 정권과 체제를 돕자는 주장만 엿보입니다.
이 출범식 세미나장에는 이인영 장관, 송영길 의원 등 여권 인사들이 대거 참여해서 북한과 교류협력 지원을 독려하기도 했죠. 미국 국무성 통계에 따르면 북한에서 3일에 1명꼴로 신앙을 이유로 처형되는 또는 수감된다고 합니다. 지난 6월 미국 국무부가 발표한 2019 국제종교자유 보고서에 따르면 2007년부터 2018년 12월까지 북한 정권이 신앙의 자유를 억압한 사례가 사망 120건, 실종 90건을 포함해서 총 1341건이라고 합니다. 거의 모두 기독교 신앙을 이유로 처형 또는 수감된 것인데요. 탈북자 등을 통해서 확인된 사람만 이 정도라는 것입니다. 1년이면 112명 정도니까 3일에 1명은 감옥에 갇히거나 처형됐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이유로 말이죠. 대체 확인되지 않는 순교자는 얼마나 북한에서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런데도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자유케 해야 할 북한 동족 노예 해방과 구원에 앞장서야 할 한국 교회가 아니요. 신앙을 이유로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서 인간의 양심이 있다면 그러지 말라고 말이라도 해야 될 한국 교회가 김일성 우상을 섬기는 북한 체제를 돕기에 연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북 생명이 연대를 해야 한다면 왜 공개 처형당하는 지하교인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그들은 생명이 아닙니까? 연대해야 될 생명이 아닌가요? 왜 정치범 수용소 23만 명을 석방하라고 하지는 않습니까? 왜 강제 송환당하는 탈북 여성들이 겪는 영아 살해를 중단하라고 하지는 않습니까? 왜 남한 드라마, 영화를 봤다는 이유로 죽임당하는 저 불쌍한 2300만 동족들의 침묵하십니까? 그리고는 평양 정권을 지탱하는 핵심 계층의 의료, 보건 지원에만 앞장서십니까? 아니요. 왜 국제사회에 북한 인권 결의안에 불참하는 한국 정부에 대해서는 참여해야 된다는 한마디 성명도 논평도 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세상 권력의 눈치를 살피며 음으로 양으로 퍼주면 그 세상에 속한 권력이 차별금지법과 모자보건법을 만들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잠언 24장 11절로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라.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라. 하나님의 명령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려가는 자들을 죽이는 자, 살육하는 자를 계속 돕는 일에만 연연한다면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은 한국교회가 주님의 마음에 합한 믿음을 보일 때, 그 믿음을 보일 때, 그렇게 악한 길에서 떠날 때 그제서야 앗수르의 몽둥이 진노의 막대기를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차별금지법에 앗수르 몽둥이가 오고 모자보건법에 진노의 막대기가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을 때, 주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에서 벗어나 계속 악한 길을 걷게 된다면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앗수르의 몽둥이를 드실 겁니다. 진노의 막대기를 드실 겁니다. 누가복음 10장 35절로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아니라 강도의 이웃이 끝까지 되려고 한다면 미국의 동성애 태풍은 한국에 불어닥치게 될 겁니다. 유럽 교회의 전철을 따라서 해체와 소멸의 길을 걷다가 한반도 전쟁을 겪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니 저희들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한국교회에 회개의 불을 내려주옵소서. 저희들이 바로 한국교회입니다. 저희들에게 자복하고 통회할 수 있는 회개의 영을 내려주옵소서. 저희들이 온전치 못한 이기적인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미움과 증오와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원망이 여전히 남아있고 하나님, 거룩하지 못한 음란하고 더러운 것들이 여전히 또아리 들고 있음을 자백합니다. 남은 자들이 먼저 회개하고 거룩하고 성결하고 정결해져서 자기가 부인되고 주님 주신 십자가 온전히 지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저희가 먼저 회개의 불쏘시개가 되게 하시고 이 민족 교회 가운데 거룩한 회개의 불길이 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 민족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버리지 않으셨으니 저희도 낙심하고 낙담하지 않으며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불길이 한국에서 일어나는 이 거룩의 불길이 평양을 지나 예루살렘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불을 내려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